네, 안녕하세요. 한중특장 빡대리입니다. 오늘은 파비스 차량이고요. 어, 윙바디를 장착을 했는데 이 일반적인 윙바디가 아니라 어, 안에다 내장재를 장착을 하고 올스텐 그리고 냉동기까지 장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윙바디 제작 사이즈는 칠천오백에 이천사백에 폭 이천사백, 높이 이천오백오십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. 네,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사이드 레일 경첩 다 서스로 변경 요청을 하셨고요. 예, 판도 마찬가지로 변경을 하셨고 게이트 캐치, 잠금장치 다 서스, 흙받이도 서스로 변경을 하셨고요. 게이트 힌지 변경하셨고요. 앞판, 뒷판 다 서스 변경하셨고 봉대랑 경첩 다 서스로 변경을 하셨습니다. 이렇게 각 타입으로 해서 변경을 다 하셨고요. 예, 상승 바디로 제작을 했습니다. 예, 이렇게 보시면 옆면은 체크판으로 내장재 안에다가 골드폼 장착하고 체크판으로 마감 처리를 해드렸습니다. 뒷문도 이렇게 알루미늄 체크판으로 마감 처리를 해드렸고요. 지금 이 차량은 구조 변경 전에 출고할 차량이라서 어, 약간 미흡한 부분이 조금 있죠. 그리고 내부 바닥판도 서스로 변경을 하셨습니다. 게이트 쪽에 이 트랙 한 줄 들어갔고요. 날개 쪽에 이 트랙, 그리고 뒤쪽에 마감 처리해드리고 실내등 양쪽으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.
어, 냉동기는 대강 티 삼천육백 장착해 드렸고요. 지금 이 차량은 삼백 마력의 오 점 오 톤 차량으로 나와서 저희 쪽에서 한중특장에서 가변축을 장착하고 육 점 오 톤으로 증톤을 하고 윙바디를 얹어서 구조 변경을 진행을 하는 차량입니다. 대들보에도 저렇게 마감 처리를 해드렸고요. 음, 안에 이제 이 차주님은 어, 비싼 자동차 제품을 싣고 다닌다 그래서 어, 온도 보관이라든가 그런 부분에서 민감할 수 있다고 해서 냉동기를 달고 히터 같이 장착하고 안에 이제 귀중한 제품을 싣고 다닐 수 있게끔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또 하나 설명을 드렸고요. 다음에 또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한중특장 빡대리였습니다.